여러분 구독 누르면 여자친구 생깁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우리 시연이의 개인기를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시연의 개인기 바로 피카츄 따라하기입니다. 자, 피카츄 따라하기. 아, 그냥 해줘.
왜?
아, 그냥 해줘. 피카츄 따라해. 피카츄 따라하기. 자기 말로는 피카츄랑 비슷하다는데, 자, 한번 여러분들이 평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작.
피카츄 피카피카. 하나 더 있어.
뭐.
고라파덕.
고라파덕. 자, 고라파덕 가도록 하겠습니다.
파덕 파덕. 파덕 파덕 파덕.
끝이야?
응?
개인기 두 개 있어?
꼬부기.
꼬부기. 오케이. 마지막, 진짜 여러분 죄송합니다, 여러분. 이제 진짜 마지막 꼬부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꼬북 꼬북.
끝이야?
끝.
<laughs> 바이.
피카츄 피카피카. 파덕 파덕. 꼬북 꼬북.